아, 오랜만에 한강 오니까 너무 좋다. 그치? 나 진짜 이렇게 쌀쌀할 때 돗자리 깔고 오빠랑 치킨 먹고 싶었는데 완전 럽스타 각이잖아. 오빠 좋아하는 치킨 시켰으니까 좀만 기다려. 어, 여기로 주세요. 어? 아빠!
니 누구고?
여기 아빠 구역 아니지 않아?
콜이 안 잡혔어. 구역을 좀 넓혔어.
오빠, 여기 다리 먹어, 다리. 음, 맛있다.
이 가스나 이거.